오늘은 제가 코딩 수업 준비할 때 가장 도움받았던 책 세 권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아이들과 블록 코딩 수업을 칠 년째 하고 있어요. 처음 코딩 수업을 맡았을 때 정말 막막했어요. 컴퓨터를 잘 안다고 해도 아이들한테 코딩을 가르치는 건 또 다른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수업을 준비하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코딩 교재를 정말 많이 찾아보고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책들을 골라서 수업을 구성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기가 제가 코딩 강사로서 가장 열심히 공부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특히 오늘 소개할 이 세 권은 코딩 수업을 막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순차 반복, 조건 변수 같은 코딩의 개념을 연습하기에 좋은 책입니다. 코딩의 개념을 아이들에게 그냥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직접 블록으로 실습하면서 설명하는 것이 이 책의 장점이에요. 또 예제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텔링 기반의 수업 구성을 고민하신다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각 단원이 하나의 이야기처럼 흘러가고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문제를 해결하면서 코딩의 개념을 익히게 되어 있어요. 학생들과 알고리즘을 같이 만들어 보세요. 문제를 잘게 분해해서 수업을 구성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수업 분위기를 재밌게 만들고 싶다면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은 저학년을 대상으로 수업을 계획하시는 선생님들께 추천합니다. 블록을 보고 따라하기만 하면 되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집에서 아이 혼자 코딩을 시작할 때도 좋은 책이에요. 마지막에 도전 과제를 미션으로 주면 학생들의 참여도와 흥미가 더 높아집니다. 코딩 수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선생님들이라면 이 세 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